안녕하세요. 유튜버 야채 크래커 4 8의 야채 크래커 48입니다. 오늘은 개 쓸데없는 1부터 1106까지 세는 영상 찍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1 9 30 31 32 33 34 35 36 37 38 39 40 41 42 43 44 45 46 47 48 49 50 51 52 53 54 55 56 57 58 59 60 61 62 63 64 65 66 67 68 69 70 71 72 73 74 75 76 77 78 79 80 81 82 83 84 85 86。 87, 88, 89, 90, 91, 92, 93, 94, 95, 96, 97, 98, 99, 100, 101, 102, 103, 104, 105, 106, 107, 108, 109, 110, 111, 112, 113, 114, 115, 116, 117, 118, 119, 120, 121, 1 2 1 2 1 1 2 3 1 2 4 120, 120, 120, 120, 120, 120, 1 2 1 2 1 3 0 1 2 120, 1 3 0 120, 1 3 0 1 3 0 1 3 0 1 3 0 120, 120, 120, 1 4 0 1 2 120, 1 4 0 120, 120, 1 4 0 1 4 0 1 4 0 120, 120, 120, 1 5 0 1 2 120, 1 5 0 1 2 1 1 1 155, 156, 157, 158, 159, 160 161, 162, 163, 164, 165 166, 167, 168, 169, 170 171, 172, 173, 174 175, 176, 100, 177, 178, 179 1 0 e 1 8 x 182 e 8 y x 8 b p e 187, 188, 189, 190, 191, 192, 193, 194, 195, 196, 197, 198, 199, 200, 201, 202, 203, 204, 205, 206, 207, 208, 209, 210, 211 212 213 214 215 216 217 218 219 220 221 222 223 224 225 226 227 228 229 230 231 232 233 234 235 236 237 238 239 240 241 242 243 244, 245, 246, 247, 248, 249, 250, 251, 252, 253, 254, 2 5 6 2 5 5 2 5 6 2 5 7 2 5이2 5 9 2 6 0 2 6 1 2 6 2 2 6이2 6 4 2 6 5 2 6 6 2 6 7 2 6이2 6 9 2이0 271, 272, 273, 274, 275, 276, 277, 278, 279, 280, 281, 282, 283, 284, 285, 286, 287, 288, 289, 290, 291, 292, 293, 294, 295, 296, 297, 298, 299, 300. 301, 302, 303, 304, 305, 306, 307, 308, 309. 310, 311, 312, 313, 314, 315, 316, 317, 318, 319, 320, 321, 322, 324, 아, 23, 324, 325, 326, 327. 328 329 330 331 332 333 334 335 336 337 338 339 340 341 342 343 344 345 346 347 348 349 350 351 352 353 354 355 356,357,358,359,360,361,362,363,364,365,366,367,368,369,370,371,372,373,374,375,376,377,378,379,380,381,382,383 374, 384, 385, 386, 387, 388, 389, 390, 391, 392, 393, 394, 395, 396, 397, 398, 399, 400 401, 402, 403, 404, 405, 406 407, 408, 409, 410, 411, 412, 413, 314, 415, 416, 417, 418, 419, 420, 421, 422, 423, 424, 425, 426, 427, 428, 429, 430, 431, 432, 433, 300, 434, 435, 436, 300, 437, 438, 439, 440, 441, 442, 443 444 445 446 447 438 300 439 400 440 441 442 443 444 445 446 447 448 449 450 451 452 453 454 450 오 사백오십육 사백오십칠 사백오십팔 사백오십구 사백육십 사백육십일 사백육십이 사백육십삼 사백육십사 사백육십오 사백육십육 사백육십칠 사백육십팔 사백육십구 사백칠십 사백칠십일 사백칠십이 사백칠십삼 사백칠십사 사백칠십오 사백칠십육 사백칠십칠 사백칠십. 48, 479 480 481 482 483 484 485 486 487 488 489 490 491 492 493 494 495 496 497 498 499 500 오0 1오0 2오0 3 5 0오505오0 6오0 7오0 8오0 9오1 0오1 1오1 2 5오3 5 1오515오1 6 5오7 5 1오519오2 0 5오1 5 2오523오2 4 5오5 5 2오527오2 8 5오9 530 531오3 2 5오3 5 3오5치5 535 5오베오오오오오 536 537 538 539 540 541 542 543 544 545 546 547 548 549 550 551 552 553 554 555 556 557 558 559 560 561 562 563 564 565 566 567 568 569 570 571 572 573 574 575 576 577 578 579 580 581 582 583 584 585 586 587 588 589 590 591 592 593 594 595 596 597 598 5599 600어601 <laughs> 602 603 604 605 606 607 608 609 610 611 612 613 614 615 616 617 618 619 <laughs> 620 621 622 623 624 625 6 육, 이십육, 육백이십칠, 육백이십팔, 육백이십구, 육백삼십, 육백삼십일, 육백삼십이, 육백삼십삼, 육백삼십사, 육백삼십오, 육백삼십육, 육백삼십칠, 육백삼십팔, 육백삼십구, 육백사십, 육백사십일, 육백사십이, 육백사십삼, 육백사십사, 육백사십오, 육백사십육, 육백사십칠, 육백사십팔, 육백사십구, 육백오십, 육백오십일, 육백오십이, 육백오십삼 오, 육백오십사, 육백오십오, 육백오십육, 육백오십칠, 육백오십팔, 육백오십구, 육백육십, 육백육십일, 육백육십이, 육백육십삼, 육백육십사, 육백육십오, 육백육십육, 육백육십칠, 육백육십팔, 육백육십구, 육백칠십, 육백칠십일, 육백칠십이, 육백칠십삼, 육백칠십사, 육백칠십오, 육백칠십육, 육백칠십칠, 육백칠십팔, 육백칠십구 680, 681, 682, 683, 684, 685, 686, 687, 688, 689, 690, 691, 692, 693, 694, 695, 696, 697, 698, 699, 700 702, 7 0 s 7 0 1 7 0 2 7 0 3 7 0 4 7 0 5 7 0 6 7 0 7 7 0 8 709 710, 711, 712, 713, 714, 715, 716, 717, 718, 719, 720, 721, 6, 722, 723, 724, 725, 726, 727, 728, 729, 730, 731, 7... 732, 733, 734, 735, 736, 737, 700. 738 739 740 741 742 743 744 745 746 747 748 749 750 751 752 753 754 756 757 758 759 760 761 7, 762 763 764 775 760 765 766 767 칠백육십팔 칠백육십구 칠백칠십 칠백칠십일 칠백칠십이 칠백칠십삼 7백칠십사 칠백칠십오 칠백칠십육 칠백칠십칠 칠백칠십팔 칠백칠십구 7백팔십 칠백팔십일 칠백팔십이 칠백팔십삼 칠백팔십사 칠백팔십오 칠 791, 792, 793, 794, 795, 796, 796, 797, 798, 799, 800 801, 802, 803, 804, 805, 806, 807, 808, 809, 810, 811, 812, 813, 814, 815, 816, 817, 818, 819 8 2 0 8 2 t 8 2 e 8 2 e 8 2 p 8 2 v 8 2 e 828, 8 2 8 8 p r 8 3 a 8 3 y 833, p 8 3 v 8 3 e 8 3 e 8 3 o 8 3 p 8 3 v 8 t 8 y e 8 4 s 8 4 e 844, 8 4 t 8 4 4 8 4 s 8 4 e 8 4 i 8 a t 8 y e e 49, 850, 851, 852, 853, 854, 855, 856, 857, 858, 859, 860, 861, 862, 863, 864, 865, 866, 867, 868, 869, 870, 872, 872, 872 873, 874, 875, i p 0 i 76877 8888 889 아, 878 879 880 881 882 800, 813 884 885 886 870 880 7 888 889 890 891 892 893 894 895 896 897 898 899 899 900 901, 902, 903, 904, 905, 906, 907, 908, 909, 910, 911, 912, 913, 914, 915, 916, 917, 918, 919, 920, 921, 922, 922 923, 924, 925, 926, 927, 928, 929, 930, 931, 932, 933, 934, 935, 935, 36, 937, 938, 939, 940, 941, 942, 943, 944, 945, 946, 947, 948, 949, 950, 951, 952, 953, 954, 955, 956, 956, 957, 958, 959, 960, 961, 962, 963, 964, 965, 966, 966 967, 968, 969 70, 971, 972, 973, 974, 975, 976, 977, 978, 900, 970, 9, 7 980, 981, 982, 983, 984, 985, 986, 987, 988, 989, 990, 991, 992, 993, 994, 995, 996, 997, 998, 996, 1000 1001 천이, 천삼, 천사, 천오 천오, 천육, 천칠 천팔, 천구 천십, 천십일, 천십이 천십삼, 천십사, 천십오 천십육, 천십칠, 천십팔 천십구, 천이십, 천이십일 천이십이 n 이십삼 천이십사, 이십오 b y t o 0 s i b 0 a 1 10, n s 10, 20, 10, 2 s i b 10, o 0 s i b 0 0 2 n 0 0 0 u t 0 0 s i b 0 t 10, s 0 b u t 0 0 0 i b 0 t 0 3 s 0 0 1035, 1036, 1037, 1038, 1039, 1040, 1041, 1042, 1043, 1044, 1045, 1046, 1047, 1048, 1049, 1050, 1051, 1052, 1053, 1054, 1055, 1056, 1057, 1058, 1059, 1060, 1061, 1062, 1063, 1064, 1065, 1065.

1091, 1092, 1093, 1094, 1095, 1096, 1097, 1098, 1099, 1100, 1101, 1102, 1103, 1104, 1105, 1106 감사합니다 그리고 유튜버 탑 화이팅 유튜버 뿌꾸의 일상 화이팅 유튜버 키란 화이팅 감사하고 항상 건강하세요